You're listening to LingoSpy Live.
Number one.
Number one booking platform.
Number one language. Lingospy's podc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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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ngo Spy Live.
Lingospy Live.
저희가 사실 <laughs> 쉐어하우스 썰 풀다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네, 이제 사실 하이라이트인데요.
네, 네. 아, 그렇죠. 잠깐 쉬고 왔어요. 네.
좋은 룸메이트 구하는 법으로 끝내볼까 해요. 10년차 아일랜드 거주 경험으로서 혹시 꿀팁 같은 거 전해주실 게 있나요?
좋은 룸메이트를 찾는 방법.
아니 뭐 landlord를 찾는 방법이라든지.
Landlord가 아니라 landlord입니다. 참고로.
어쨌든 네.
<laughs>
한국어 그 문법 그 지적하는 사람 특. 자격지심 개점. <laughs>
죄송합니다. 모르겠어요. 이게 오래 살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게 있어요. reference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거기서는 제일 중요한 게 항상 reference check를 하거든요.
음,
아마 이 개념을 처음 가시는 분들은 아마 좀 많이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음,
항상 어디 가든지 간에 아일랜드는 job 구할 때, 집 구할 때 reference check를 굉장히 많이 해요.
음, 음,
그래서 reference가 뭐야 라고 하면은 또 두 가지를 요구하는데, 하나는 내가 전에 살았던 집에서 집주인, landlord가 써준 추천서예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얘가 깔끔하고 뭐 성격 좋고 이런 거요?
그것도 있죠. 그렇죠.
응,
그것도 포함되고 렌트비 안 밀리고 잘 냈었다.
응, 응,
그리고 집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했었었다.
응, 응,
그래서 나는 이 친구를 추천함에 아무런 hesitation이 없다.
음,
그리고 뭐 네가 혹시라도 나한테 진짜 체크를 하고 싶으면 전화를 언제든지 해라. 연락을 해라.
음, 음,
혹은 부동산이 중간에 껴있는 계약이었었다. 그럼 부동산이 써줘요, 그거를.
음, 음,
그래서 그게 그 reference가 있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job reference를 체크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재직증명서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직장에서 어떤 직군에서 근무하고 있음을 증명함.
음,
확인하고 싶으면 전화해.
렌트 안 밀린다?
확인해 줄게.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약간 선 넘은 케이스긴 한데 심지어 실제로 존재하거든요.
음,
뭐 예를 들면 3개월치 혹은 6개월치의 payslip을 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급여 명세서죠.
음, 음,
3개월치, 6개월치를 보여줘라고 요구하는 집주인 혹은 그 부동산도 있기도 해요.
음, 음, 음,
알아야 되겠다는 거죠. 네가 돈 얼마 버는지를 난 봐야 되겠다. 그래야지 집을 뭐 내주겠다.
음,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저는 그걸 요구 받아본 적도 있기도 하고.
음,
그래서 그 정도를 보통은 요구를 해요.
음,
근데 이제 이게 현실과 그 우리 학생분들 그거와 이제 괴리가 있는 게 뭐냐면, 우리 학생분들은 방을 찾고 방 구할 때는 사실 이게 또 해당이 안 되기도 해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아, 근데 방구할 때도 그 잡, 그거는 확인하더라고요. 예, 예. 렌트 안 밀릴 수 있는지를.
그렇죠. 근데 그걸 확인해 줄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저기 잡이 없는데.
아, 학생 비자 같은 경우에는 그 잔고증명서 같은 거를 요구할 수는 있겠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보여줘야 되는 게 이제 예를 들면 뭐 학교 레터라든지 준비해 가셨던 잔고증명서라든지 아니면 잘 설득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음, 음,
네.
음. 그럼 마지막으로 요즘 아일랜드가 쉐어하우스 구하기가 되게 어렵다고 들었어요.
네. 엄청 어려워요, 지금. 네.
그만큼 사기 매물도 진짜 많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학생분들이 가면은 이게 사기인지 아닌지 구분하기가 어렵잖아요.
엄청 어렵죠.
근데 또 카일이 10년 동안 살아봤으니까 이렇게 사기 매물을 어떻게 하면 거를 수 있는지 좀 알려줄 수 있나요?
네. 네. 초기 정착할 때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집 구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학생분들이 이제 집 구하는 게 이제 뭐 우선순위에 놓다 보니까 빨리 집을 구해야 되니까 그런 급한 마음에 집을 알아보셔야 되고, 그리고 사기꾼들이 그 마음을 이용해서 사기를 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거기에 또 많이 또 넘어가서 엄청나게 큰 돈을 손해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우선 사진 보고 거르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사진을 보면은 아일랜드 콘센트 모양을 보고 거르는 방법이 있어요.
네,
아일랜드 콘센트 모양 아시죠? 이렇게 세 개로 돼 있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동그란 돼지코.
네,
미국이 보면은 미국이랑 일본이 똑같이 이렇게 110볼트.
네.
가끔 이제 사기꾼들이 매물을 올려놓는데 그 콘센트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110볼트 모양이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미국 집 사진을 갖다 붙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오,
그것만 봐도 이제 그 집은 거를 수가 있죠.
오, 좋네.
네네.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거르는 방법이, 아니면 또 혹은 110볼트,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220볼트가 만약에 돼 있다.
그건 너무 <laughs> 성의 없다.
그렇죠. 성의가 없다기보다 그게 또 가능한 이유가 유럽 국가의 콘센트가 영국하고 아일랜드가 이렇게 3개짜리 399, 나머지 유럽이 전부 다 우리나라처럼 돼지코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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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래요?
맞습니다. 예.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진을 갖다 박아놓고 이제 사기를 치는 거죠. 그렇게 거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주소가 또 나와 있거든요.
음,
그 주소를 이제 구글 Road View에다가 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가끔 외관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혹은 외관 사진이 없더라도 창문 바깥을 볼 수 있는 창문 사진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럼 창틀 사진을 자세히 보시고 그거를 Road View에서 보세요.
음.
그러면 창틀 사진을 보면 바깥에서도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창틀 모양과 바깥에서 보는 창틀 모양이 다르면은 그걸 보고도 또 거를 수가 있어요.
아, 허위 매물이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종 약간 탐정이 되는 거죠. <laughs> 네, 그렇게라도 걸을 수 있으면 걸러야죠.
<laughs>
그렇죠.
응,
그렇게 해서 거르는 방법이 있고, 또 이제 다음은 이제 그 집주인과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거르는 방법인데, 이게 가장 흔한 그 사기꾼들이 하는 그 메시지 방법인데, 으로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viewing 약속을 잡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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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viewing이 뭐냐면 이제 집을 보러 가는 걸 말하는 거죠.
응, 응,
구경하러 가는 거. 근데 그때 사기를 안 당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deposit이라고 하죠. 보증금을 집을 보고 나서 주는 거예요.
응, 응,
근데 보기 전인데 보증금을 먼저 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응, 응,
핑계는 항상 이런 핑계를 대요. 내가 지금 해외에 나와 있어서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음,
출장차, 아니면 가족이 아파서, 아니면 휴가차, 이러면서 내가 지금 아니면 다른 지역 혹은 해외에 있어서 집을 지금 당장 내가 직접 보여줄 수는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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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일단 먼저 deposit을 먼저 보내라. 항상 그 사기꾼의 제1법칙 아시죠?
뭐야?
urgency라고 그러거든요. 그 위급함을 줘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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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아니면 다른 사람이 먼저 채간다. 그러니까 네가 일단 나한테 먼저 deposit을 보내면 너한테 줄게.
음, 음,
근데 지금 당장 못 보여주니까 일단 돈부터 보내.
음,
집이 워낙 구하기 힘들다 보니까 급한 마음에 먼저 돈을 보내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절대 집을 보기 전에는 내 눈으로 보기 전에는 그 집주인을 만나서 집을 보기 전에는 돈을 절대 보내지 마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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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합니다, 무조건. 그러니까 그거 기억하시면 사기를 안 당해요.
요 세 가지.
네. 그렇게 해서 하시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리고 돈을 보내시면은 보내시되 그리고 돈도 가급적이면 현금으로 주지 마시고 현금으로 주실 거라면 주시는 자리에서 하다못해 서면 계약서라도 좀 받아두세요.
네, 네, 네. 아, 네.
종이에다 사인이라도 받는 사람한테. 아닐 거면은 계좌이체로 보내세요. 그래야지 기록이라도 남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 꼭 기억하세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사기거래를 피할 수 있습니다.
꿀팁 감사합니다. 학생 비자분들 꼭 사기, 네, 워홀분들도 마찬가지로 꼭 사기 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워홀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쉐어하우스에 관한 내용은 여기까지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우리 마무리 어떻게 했죠? Thank you for listening.
Be daring.
Don't forget to like.
And please subscribe.
Bye bye.
Bye.